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용진의 야구촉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지도자는 사람을 알아볼 줄 알아야 한다는 제목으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한창 프로야구가 무관중 속에서 열기를 품으며 싸우고 있는데, 각 팀마다 감독들이 선수를 평가하여 스타팅 멤버에 기용하고 또 적절한 시기에 선수를 기용해서 승리로 이끌기 위하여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런데 감독은 선수를 보는 눈이 탁월해야 됩니다. 선수 속에 있는 잠재 능력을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 되는데, 이 눈이 어두우면은 어, 선수를 잘못 기용하여 실패로 나아가게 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춘추시대에 목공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목공이 백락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백락은 말을 감별하는데 탁월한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일반 말인지 보통 말인지 준만지 명만지 말을 척 보면은, 아, 이 말은 지금 뼈만 앙상하지만은 나중에는 명마가 될 어, 재목이다. 이렇게 이제 볼 줄 아는 눈인데, 에, 프로야구 감독 코치들이 선수를 보는 눈이 이 백락과 같은 눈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미래를 내다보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미래를 내다보지 못하고 당장 눈앞에 나타난 현상만 보고, 아, 이 선수는 재목이 아니다, 별 볼 일 없는 선수다 해서 트레이드 시켜서 내보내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그 선수가 트레이드되어 타팀에 갔을 때 탁월한 실력을, 발군의 실력을 발휘하여 스타 플레이어가 되는, 된 경우도 우리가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이 보는 눈이 어렵지만 이 보는 눈이 뛰어나야 됩니다. 나라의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사람 보니 있어야 능력 있는 사람을 장관에 기용해서 국정을 잘 수행하는 경우가 있고, 또 사람을 볼 줄 몰라 능력도 안 되고 형편없는 사람을 장관에 기용하여 그 조직과 나라도 엉망으로 나가게 되는 경우도 우리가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네, 프로야구 감독도 이러한 눈이 어두운 감독들도 과거에 많이 있었습니다. 현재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선수 평가는, 어, 간단하게 단순하게 지금 눈앞에 펼쳐지는 결과만 보고, 아, 이 선수는 안 되겠다, 그렇게 하여 기용을 하지 않는다든지 트레이드 시킨다든지 이렇게 속단해서는 안 됩니다. 선수는 나비와 나방의 유충과 같아서 나중에 나비가 될지 나방이가 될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은 함부로 선수를 평가하여 속단하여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해서는 위험이, 위험성이 높습니다. 어, 선수는 이 년 내지 삼 년 또 대기만성형이 있습니다. 신인 스카우트를 하여 이, 삼 년 내다보면서 퓨처스에서, 어, 갈고 닦고 그렇게 하여 명마가 되도록, 어, 하고 있죠. 당장, 당장 즉시 전력감으로 들어오는 선수도 있습니다. 강백호 선수라든지 과거에 김재현, 서용빈, 임현배 이런 선수는 즉시 입단하자마자 뛰어난 실력을 발휘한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어, 선수의 그 종류는, 어, 조기에 꽃을 피우는 선수도 있고 늦게 피는 꽃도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늦게 꽃을 피우는 대기만성형이 있죠. 그래서 사람을 함부로 가볍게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그 프로야구 하면서 많은 지도자들이 언론을 통하여 선수 평가를 하는 것을, 어, 보고 있습니다. 저도 과거에 이군에서 선수들을, 어, 다듬고 또 성장시키기 위하여 노력을 많이 했는데, 아, 이 문제가 사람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도자가 애정을 가지고 사랑으로 될 것이라는 이 긍정적인 생각으로 선수들과 같이 땀을 흘려야만 그 선수가 언제 꽃을 피울지는 모르지만은 언젠가는 꽃을 피우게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첫째, 사랑이 있어야 되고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끈기가 있어야 됩니다. 인내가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것이 없으면은 지도자로서의 자격 미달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은 지도자가 갖춰야 될 덕목, 사람을 볼 줄 알아야 한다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